자, 하이라 64카운트 원월댄스 차차입니다. 자, 이, 이 작품은 계속 1 2시방향에서만 추기 때문에 앞에만 보고 하게 되는데요. 자, 리스타트가 있어요. 3월에서 3월에서 20카운트에서부터 에이 n 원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근데그 전에 발 19카운트에 크로스락 엔할때이 왼발을 락앤을 위커버를 하지 마시고 크로스락 투게더로 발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다시 에이덴 원 처음 킥볼 스텝으로 들어가는 리스타트가 있습니다 1번 자, 오른발 킥볼 스텝인데 카운트가 에이덴 원 시작합니다 에이덴 원자그다음두번 앞으로 걸어요 걷고 걷고 앞으로 록스텝자 크로스라 N을 하면서 왼발 뒤로 리커버 할때 왼발 뒤로 론대 그 다음 왼발 세일러 이게 1번입니다 자 1번 에이덴 1투 쓰리 포 엔, 파이 식스 세븐 에이덴 원자 2번 자 다시 자 2번 스 힙쓰리 할거예요오웬 오왼 오. 그다음에 시네이터턴 합니다. 왼쪽 90도 보면서 보워드. 자, 나머지 4분의 3턴을 오른발 투게더 붙이면서 풀로 도는 거예요. 그다음에 왼발 옆으로 샷 스텝. 자, 2번. 오른쪽부터 2 3 4 and 5 6 7 a then 1. 자, 3번입니다. 크로스 라게 2 자, 4분의 1턴 오른쪽으로 가면서 록스텝 다시 크로스 다시 왼쪽 4분의 1빼 다시 왼발도 빼그 다음 왼발 체중 그대로 홀드 이게 3번이에요 자, 3번 카운트 2, 3, 4, and 5, 6, 7, 8, 9, 1 자, 4번 뒤로 락앤 2N 자 라겐하고 앞으로 크로스로 나요. 자그 다음에 왼발 앞으로 포인 사선 앞 포인 자 크로스 포인 자 뒤로 백플립 다시 스파이럴 필턴할 거예요. 왼발을 4분의 1 지점에 놓시고 으그 왼발 체중으로 한 바퀴 스파이럴 필턴합니다그 다음에 오른쪽 사선으로 로스텝자 4번이에요. 4번 카운트 2N 3. 4앤 u r and f i 번 크로스. 자, 사선 빼. 다시 4분의1편종면서 록스 텝 다시 4분의1편 사이드 스텝. 그대로 사이드 포인 하면서 스텝. 다시 스텝 탭. 자, 여기 5 번이에요. 2 3 4앤5 6 7 A, 1. 6번입니다. 5이텝 스텝. 하죠. 왼발, 왼발. 하시면 6번입니다. 6번. 2 step, 2 step, 2 step, 2 step, 2 step, 3 step, 3 step, 3 step, 3스라고하3 step, 발 s 발 e p 3 s t 6번 3 s 3 5 5 6 and 7 3 s t 자, 7번이에요. 자, 젬베 론데라고 해서, 앞으로, 여기 지금 있잖아요, 사이드에. 앞으로 발을 쓱 그리면서 놓으시는 거예요. 뒷발 들어요. 들고, 앞으로 후. 자, 투, 쓰리, 룩스, 텝 왼발 180도 피봇 180도 피봇 다시, 오른쪽 180도 돌면서, 백, 룩스, 텝 자, 7번입니다. 이렇게 끝났어요. 7번. 2 3 4 and 5 6 7 8 and 1. 자, 마지막 8번이에요. 오른발로 2 카운트 앞에서 뒤로 런대예요2 3 자, 뒤옆 크로스. 뒤여가 2 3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뒤여가 사이드 락은 투게더 그 다음에 에이드 원 처음 키퍼 스텝으로 연결됩니다 마지막 8번 투 쓰리 포앤 파이브 식스 앤세 처음 시작했던 거 에이드 앤 1. 그 다음은 어디로 투 쓰리 투 쓰리 포앤파이렇게 연결됩니다 자 이제 연결할게요 원어를원어부터 12시 방향으로 다시 뭘 바꿔서 해볼게요. 방향을 자, 1번 A 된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사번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번 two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and one. 번 2 3 4 and 5 6 7 8 and 1 8번 2 3 4 and 5 6 and 7 처음으로 a 된만 자, 3월 리스타트 부분 1, 2번은 그대로 합니다. a 된1 2 3 4 and 5 6 7 a 1 2번 2 3 4 and 5 6 7 a t h 1자 여기입니다. 원래 2 3 이쪽으로 가는 3번 해야 되는데 여기서 2 3 초기대로 바꾸고 처음부터 스텝부터 들어가시면 됩니다.